예, 이번 주 주요 관심사가 금요일 날 열리는 한미정상회담이 될 것이고, 어, 그렇게 되면은 다시 남북 경협주 쪽으로 테마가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뉴스들이 어, 많이 뜨길래 그쪽으로 움직이나 했더니 오늘은 의외로 엘지화학, 아모레퍼시픽, 현대차 이런 쪽으로 어, 빨간불이 켜진 거 보니까 뭐 미중 무역 분쟁 해결 가능성 이쪽으로 관심이 더 쏠리는 것 같습니다. 지난 주말에 그러한 관련 뉴스들이 월가에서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게 더 작용을 하는군요. 주식시장은 이렇게 보는 사람에 따라서 다 그게 그 관심사가 다르고 어, 그러한 것들이 어느 쪽으로 뉴스가 많이 실리느냐에 따라서 마치 여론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실질하고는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러한 예측들이 쓸데없는 추정들이 사실상 별 필요가 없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요일 날 열리는 한미정상회담 관련 남북 경협 테마주는 지금 불꽃이 많이 꺼져 있지만 그래도 불씨는 아직 남아있다고 봐야 되겠죠. 뭐 혹시나 하지만 혹시나가 또 사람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테마가 오늘 작용하지 않을 때 오히려 그런 쪽으로 한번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군요. 그래서 이 경협주는 한미정상회담 끝나면은 또 혹시나 분위기가 좋아져서 다시 또 남북정상회담 열리고 어, 상황이 또 급전 바뀔 가능성도 있는 거죠. 아, 뭐 앞일은 알 수가 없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다시 만약에 경협주가 활짝 불꽃을 핀다면 이럴 때 대부분 그 초보 투자자나 장기 투자자들은 또 사실 약간의 소외감을 느낍니다. 아니, 많이 느끼죠. 그게 심리입니다. 그래서 어, 초보 투자자들이라도 이, 이러한 시장의 시황 또는 테마에 영영 소외되지는 않고 살짝 가담할 수 있는 뭐 그런 정도는 한번 어, 곁눈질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제가 오늘 한 두 종목 정도 가이드를 하고 싶군요. 어, 첫째 조심해야 될 것은 활짝 꼽히는 그 핵심 중심주, 트레이더들이 주로 하고 있는 그 중심 종목들 쪽으로는 관심을 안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은 그야말로 gambling 종목이고 기업의 내용과는 아무 상관없이 그냥 제목 플레이거든요. 현대, 현대 뭐 엘리베이터, 현대건설, 하여튼 현대차 붙은 거하고 또 남북 경협이라 그래서 개성공단 관련 뭐 중소회사들 기업 실적과 상관없는 어 그런 것들이 대부분인데 그런 쪽으로 관심을 가지지 말고 기업이 내용이 좋은 회사를 중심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 그런 쪽으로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한 두 종목을 가지고 종목을 고르는 요령 쪽으로 제가 추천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저런 식으로 골라야 되겠구나라는, 어, 어, 그런 뭐 교육용 쪽으로 보시고 한번, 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가 그 유진기업인데요. 유진기업은 시멘트 회사죠. 유진기업은, 어, 시멘트 회사로서 굉장히 내용이 좋습니다. 레미콘 회사라 그러죠. 지금 그 시멘트 회사는 전국에 많이 있습니다만 지역별로 이렇게 시장 점유율이 좀 차별화되어 있습니다. 유진기업은 수도권 서울 일대 제일 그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는 그런 레미콘 회사입니다. 그리고 기업 내용이 좋습니다. 어, 이게 보면은 영업이익, 어, 매출액 영업이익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요. 알오이도 보면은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어, 이렇게 총 투자자금 이익률이 높죠. 그리고 배당도 백오십 원씩 꾸준히 해주는데 이 배당 수익률이 삼 퍼센트 정도. 지금은 주가가 조금 올라서 한 이 퍼센트로 떨어졌는데 다시 주가가 떨어진다면 삼 퍼센트로 올라갈 수 있고, 또 이 주가가 계속 유지되면은 회사는 또 삼 퍼센트 맞춰준다고 배당금을 또 높여줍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어, 과거 이렇게 행적을 보면은 상당히 신뢰성이 있는 투명한, 배당을 잘한다는 것은 투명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투명한 회사고, 그리고 또 유진증권, 유진저축은행 이런 금융회사, 알짜 금융회사를 인수해가지고 사업 다각화도 돼 있고, 이 사양산업이라고 해서 건설이 한때 좀 위태했는데 지금은 다시 뭐 남북 경협 때문에 또는 에스오씨 투자 때문에 다시 부활했죠. 어, 이 회사가 그럴 때 오히려 사업 다각화해가지고 금융회사까지 지금 인수해서 내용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주가 대비 피이알이 어, 주당 순이익이 지금 천삼백 원, 원래 예상이 천삼백 원인데 주가가 칠천 원이니까 이게 배당 주당 피이알이 뭐 오, 육 배밖에 안 되죠. 어, 보통 시장 평균이 순이익의 열 배 정도 매깁니다. 평균. 그게 기준가라고 보시면 돼요. 주당 순이익이 어, 천삼백 원이면은 이거 열 배, 만 삼천 원 가야 시장 평균이다. 이렇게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뭐 비교 지표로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 합산으로 한다면은 당기순이익 천억이라면 이 회사가 지금 원래 예상이 천억인데 이 열 배, 일조 원 가야 정상 평균이다. 이렇게 볼 때 이 회사 지금 시총이 오천억밖에 안 되고 어, 피이알은 오, 육 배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 평균 가격 매기는 데에서는 반값에 거래되고 있다. 왜 반값이냐? 뭐 할인 요인이 있느냐? 뭐 할인 요인이 별로 없습니다. 부채 비율이 되게 높다고 하는데 이 부채 비율은 저축은행하고 이게 연결이 돼 있어서 금융회사 부채 비율이 오니까 이런 것이지 자체 부채 비율은 지금 뭐 백 퍼센트 됩니다. 그러니까 매우 우량하죠. 그래서 이런 정도 회사면은 어, 남북 경협이 불발되더라도 남한 또는 수도권에 있는 뭐 지금 초고속 지하열차 판다고 난리죠. 예비 타당성까지 면제해가지고 지금 엄청나게 지금 공사하겠다고 하고 있고, 그거 수요가 전부 다 여기 레미콘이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경협의 에, 곁불을 쪼을 수도 있고 경협이 불발되더라도 뭐 no problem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어, 소외되지 않기 위해서 같이 가담해 볼 만한 종목이다. 이렇게 해서 어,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해서 뭐 이런 종목은 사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또 한 종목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어, 이 세보 엠이씨라는 회사인데 이것도 또 중소기업이기 때문에 생소해서 소외돼 가지고 이것도 거래가 어, 별로 많지 않고 주가도 매우 할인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만 이천 원인데 어, 매출액이 오천억 내외 지금 꾸준히 성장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삼백억 정도로 이백억, 삼백억 꾸준히 성장하고 있고 아까 유진기업보다는 규모가 한 삼분의 일 정도 되나요? 그런데도 기업 내용은 보면은 어, 여기 보시면 알오이가 십이 퍼센트, 십팔 퍼센트, 십오 퍼센트 뭐 유진보다 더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피에스 주, 주당 순이익도 아까 이 유진이 천 원인데, 천 원인데 이건 이천 원이군요. 그러니까 어, 영업이익 주당 순이익의 열 배가 시장 평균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천 원이면은 이건 이만 원은 최소한 가야 되는 평균인데 이 만 이천 원밖에 안 가니까 거의 뭐 이것도 반값에 거래되고 있다. 주당 배당금도 지금 삼백 원 아닙니까? 유진이 백오십 원인데 이건 또 두 배, 이것도 역시 배-, 시가 배당률이 삼 퍼센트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어, 배당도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잘해주고 실적도 꾸준하게 늘어나면서 좋고, 그리고 주가도 시장 평균에 비해서 평균하고 비교한다면 반값이고, 이게 할인될 만한, 그럼 반값짜리로 할인될 만한 이유가 있느냐 살펴보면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게 회사가 건설회사인데, 어, 주로 시공회사입니다. 저기 그 땅 파는 회사.
그리고 어, 반도체 덕트 전문회사라 그래가지고 반도체 공조 시스템 구축하는 회사, 이거 어, 매우 높은 기술력을 필요로 하는데 요즘 지금 요즘 어, 미세먼지 때문에 난리죠. 반도체 미세먼지 제거하는 실내 덕트 공사 어, 특화되어 있는 아주 기술회사, 기술력이 높은 회사죠. 그러니까 이 회사가 지금 뭐, 어, 남북 경협이 파토나더라도 용인의 옆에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또 엄청나게 그 반도체 공장 시설을 한다, 투자한다고 하는데 거기도 이 회사가 또 반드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 반도체 덕트 미세먼지 그 제거하는 공조회사는 이 회사가 뭐 국내 압도적인 어 일 위로 자리매김하고 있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지금 어 남쪽에 있는 공사만 해도 앞이 환하게 열려 있다. 그래서 어 여기에 들어가 있으면 남북 경협이라고 해서 겹불도 쬐 수 있고, 아니라도 남쪽 실적만 해도 앞으로 꾸준히 성장할 어, 가능성이 매우 높고, 성장한다는 아니죠. 미래는 알 수가 없는 거니까. 그러나 이 최근까지 실적 흐름을 보면은 꾸준히 성장해오고 있고 어, 투명한 회사다. 그래서 이런 회사는 어, 경협에 남아있는 불씨에 갯불을 쬐기 위해서 가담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군요. 그래서 이 두 종목을 어, 제가 뭐 이걸 추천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 안전하게 어, 장기 투자의 관점에서, 그리고 고배당 매력을 같이 또 어, 생각하면서 들어가야 된다. 단 추격 매수는 no입니다. 주가가 항상 떨어질 때 사야 됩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에 내 투자 자금을 다 집어넣으면 안 된다. 어, 이 남북 경협에 관련 종목에 다 합한 금액이 내 운용 자금의 십 퍼센트 한도 이내에서 십분의 일만 그냥 곁불만 쬐시고 소외감을 좀 해소를 하시라는 거죠. 여기에 어, 매달려서 이러한 매매를 계속 하는 것은 그거는 매매자 트레이더들이 하는 것이고 투자자가 할 짓은 아니다. 그래서 남북 경협이 불발되는 위험에 대한 어, 리스크에 대한 방어 대책은 바로 이 십 퍼센트 투자 자금의 제한, 이게 바로 어, 요령이고 비교, 어, 요령이자 비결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